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해피입니다. 오늘은 제품 리뷰를 한번 해볼까 하는데요. 최근에 새로 재판된 제품이죠. 유희왕 리버스 오브 섀도르입니다. 예! 리버스 오브 섀도우는 최근 제품이 아니라 몇 년 전에 나온 건데 이번에 새로 재판이 됐죠. 아마 최근에 티아라멘츠 테마가 나와가지고 그 티아라멘츠랑 섀도우랑 엮어쓰기 좋아가지고 아마 재판해준 것 같네요. 뭐 어쨌든 재판돼주면 저의 thank you죠. 왜냐면 몇 년 전에 관심이 없어가지고 사질 않았었으니까. 그래가지고 이번에 한번 두 박스 정도를 사봤습니다. 제품 정면을 보시면 리버스 오브 섀도우라고 돼있고, 그리고 덱 강화팩 동봉이라고 적혀있고, 그리고 세 가지 몬스터가 그려져 있네요. 얘는 네피림이고 얘는 이름이 어려워서 어... 잘 기억이 안 나네요. <laughs> 그리고 섀도우라 하면 가장 떠오를 만한 그 몬스터 미도라시도 이렇게 그려져 있고, 그리고 제품 옆면을 보시면 이렇게 수록 리스트가 돼 있죠. 뭐 이것들은 하나하나 읽긴 귀찮으니까 나중에 보고, 제품 뒷면에는 스트럭처 덱 구성이 적혀 있네요. 뭐, 음... 뭐 귀찮으니까 그냥 바로 뜯어서 보죠. 리버스 오브 섀도우는 스트럭처 덱이기 때문에 딱히 뭐 수록 안 돼 있거나 그런 건 아니지만은 그래도 이 덱 강화팩에서 그 레어도가 조금 다르죠. 이 팩에는 다섯 장의 카드가 수록돼 있는데 그중 한 장이 랜덤으로 시크릿으로 들어있기 때문에 저는 개인적으로 이 팩에서 미도라시 신규 일러스트가 나오기 때문에 그게 시크릿으로 나오면 진짜 좋겠네요. 자, 그러면은 빨리빨리 뜯어볼까요? 질질 끄는 것도 싫고. 음, 샥, 샥. 자, 이렇게 열어보면 오. 자, 이렇게 꺼내서 보면 오, 이렇게 돼 있고, 이 카드는 나중에 보도록 하고, 그리고 이렇게 뒷면이 이렇게 보호돼 있네요. 요즘 유희왕 스트럭처 덱은 이게 제일 좋은 것 같아요. 진짜 카드 안 쏟아지게 막아주니까. 뭐 이거는 예전 제품이긴 한데. <laughs> 어, 그리고 여기에 덱 강화팩이 들어있네요. 저는 하이라이트를 제일 먼저 하기 때문에 얘부터 뜯어볼게요. 어, 기대된다. 과연 뭐가 시크가 들어있을까? 예전에는 스트럭처 덱에서는 딱히 가차 요소가 없었는데 이제는 스트럭처 덱에도 가차 요소가 다 들어가 있죠. 자, 여기서 긴장되는 게 아마 지금 돌리면 아마 얘가 제일 먼저 나올 거거든요. 이 중앙에 있는 얘. 근데 얘가 시크릿으로 나오면 너무 충격적일 것 같다. 너무 슬플 것 같다 진짜. 자, 제발. 짜란. 오, 다행이다. 얘는 시크가 아니네. 아, 그래. 얘 이름이 엘쉐도르 아프카로네구나. 효과는 이 카드는 융합소환으로만 엑스트라 덱에서 특수할 수 있고, 이 카드가 특수소환에 성공했을 경우 필드 안면 표시 카드 한 장을 대상으로 해서 그 카드의 효과를 무효로 하고, 이 카드는 전투로는 파괴되지 않는다. 이 카드가 묘지로 보내졌을 경우에 발동할 수 있다. 자신의 덱 묘지에서 섀도우 카드 한 장을 골라 패에 넣는다. 그 후 패 한 장을 골라 버린다. 자, 그럼 그 뒤에 있는 두 번째 카드는 아마 뒤에 카드가 네피림일 거예요, 제 기억엔. 짜란. 아, 네피림이 시크릿이네. 아, 아쉽고. 어, 근데 신규 일러스트도 되게 예쁘고 분위기 있네요, 뭔가. 효과는 이 카드가 특수소환에 성공했을 경우 덱에서 섀도우 카드 한 장을 묘지로 보낸다. 이 카드가 특수소환된 몬스터와 전투를 시행하는 데미지 스텝 개시 시에 그 몬스터를 파괴한다. 이 카드가 묘지로 보내졌을 경우 자신 묘지의 섀도우 마함을 한 장 대상으로 해서 그 카드를 패에 넣는다. 아, 시크는 네피림이 잡아먹었지만 그래도 이 뒤가 미도라시겠죠? 그렇지. 오, 진짜 예쁘다. 일러스트 되게 마음에 든다. 이 신규 일러스트. 섀도우를 하면 얘를 가장 먼저 떠올리죠. 얘가 소환도 되게 간편하고 그리고 효과도 너무 귀찮아가지고 진짜. 효과는 필드의 이 카드는 상대 효과로는 파괴되지 않는다. 이 카드가 몬스터 존에 존재한 한 그동안은 서로 한 턴에 한 번밖에 몬스터를 특수소환할 수 없다. 이 효과 때문에 많은 duelist들이 섀도우를 할 때 고통을 받죠. 얘가 화금몹으로는 뭐 어떻게 할 수 없는 스탯이기 때문에 이 카드가 묘지로 보내졌을 경우 자신 묘지의 섀도우 마함을 한 장 대상으로 해서 그 카드를 패에 넣는다. 그리고 뒤는 뒤가 뭐였더라? 저 기억이 안 나네. 아, 그래. 엘쉐도르 셰키나카.
아, 셰키나가. <laughs> 음, 일러스트는 뭔가 네피림이 어떤 기계에 뭔가 포박돼 있네요. 효과는 특수한데 몬스터 효과가 발동했을 경우에 그 발동을 무효라고 파괴한다. 그 후 패에서 섀도루 카드 한 장을 묘지로 보낸다. 이 카드가 묘지로 보내졌을 경우 자신 묘지의 섀도루 마함 한 장을 대상으로 해서 그 카드를 패에 넣는다. 다음은 아마 이 마지막 카드는 제가 기억이 나는 게 아마 섀도루 퓨전일 거예요. 그렇지. 오, 섀도루 퓨전 슈퍼 레어. 효과는 자신의 패, 필드에서 섀도루 융합 몬스터 카드에 기재된 융합 소재 몬스터를 묘지로 보내서 융합 몬스터를 융합 소환하고 엑스트라 덱에서 특수소환된 몬스터가 상대 필드에 존재하면 자신 덱의 몬스터도 융합 소재로 할 수 있죠. 자, 일단 첫 번째 팩에서는 네피림이 시크릿으로 나왔지만 아직 저희한테는 두 번째 팩이 남아있죠. 나이프 일도양단시 샥. 자, 두 번째 팩입니다. 과연 여기에서 미도라시 시크가 나와줄지. 제발 미도라시 시크 나와줘. 제발. 아! 아, 안돼. 하필이면 아프카로네가 시크릿이라니. 아, 너무 슬프다 진짜. 아, 미도라시 시크가 보고 싶었는데. 근데 계속 미도라시 하니까 미도라시가 진짜 너무 고생이 많죠. 듀얼 터미널 세계관에서 막 죽고 이렇게 타락해서 부활하고, 근데 나중에는 또 환생해서 잘 살긴 하는데 미도라시 볼 때마다 생각이 나는 건데 정말 윈이 가문 뛰쳐나간 거는 너무 신의 한 수가 아니었나 싶네요. <laughs> 진짜 니게룽다요가 너무 성공적이었어. 아, 아쉽지만 미도라시 시크는 못 얻었네요. 음, 뭐 어쩔 수 없지. 자, 그럼 제품 안에 있는 거랑 간단하게 볼까요? 음, 이게 듀얼 필드. 어, 근데 이게 화면에 다 들어가려나? 어, 뭐, 뭐 대충, 음, 뭐 대충 이런 느낌이네요. 왼쪽에는 네피림이 그려져 있고 그 가운데가 아프카로네였나? 아프카로네가 그려져 있고 오른쪽이 미도라시. 자, 그럼 이 필드 위에서 구성품들을 한번 볼까요? 음, 음, 음. 어, 제일 첫 번째 카드는 엘쉐도르 에그리스타. 효과는 상대가 몬스터를 특수소환할 시기에 발동할 수 있다. 그 특수소환을 무효라고 그 몬스터를 파괴한다. 그 후 패에서 섀도루 카드 한 장을 묘지로 보낸다. 이 카드가 묘지로 보내졌을 경우 자신 묘지의 섀도루 마함 한 장을 대상으로 해서 그 카드를 패에 넣는다. 지금 보니까 얘 공격력이랑 수비력이 되게 애매하네요. 이천사백오십, 천구백오십. 오십 포인트는 진짜 오랜만에 보는 것 같네. 어, 그리고 뒤에는 슈퍼 레어로 카도 섀도르 케이오스라는 카드가 있네요. 효과는 이 카드가 리버스했을 경우에 발동할 수 있다. 패에서 섀도르 몬스터 한 장을 앞면 수위 표시 또는 뒷면 수위 표시로 특수소환한다. 섀도르가 리버스 중에서는 솔직히 최강이죠. 이 카드가 효과로 묘지로 보내졌을 경우에 발동할 수 있다. 패에서 섀도르 몬스터 한 장을 묘지로 보낸다. 이 턴 중에 이하의 효과를 적용한다. 자신 필드의 몬스터의 공격력, 수비력은 이 효과로 묘지로 보낸 몬스터의 원래 레벨 곱하기 백이 올라간다. 자, 그럼 다음 카드는 오, 리쉐도르 웬디. 아, 너무 예쁘다 진짜. 미소녀네. 너무 미소녀잖아 이거. 효과는 이 카드가 리버스했을 경우에 덱에서 웬디 이외의 섀도루 몬스터 한 장을 앞면 수위 표시 또는 뒷면 수위 표시로 특수소환한다. 이 카드가 효과로 묘지로 보내졌을 경우에 덱에서 웬디 이외의 섀도루 몬스터 한 장을 뒷면 수위 표시로 특수소환한다. 어, 근데 뭐지? 뭔가 나는 여태까지 미도라시가 제일 예쁘다고 생각했는데 웬디가 너무 미인인데. 그리고 뒤가 넬 섀도르 에리얼. 오, 에리얼도 미소녀네. 실눈이지만.
효과는 이 카드가 리버스했을 경우에 제외되어 있는 자신의 섀도르 몬스터 한 장을 대상으로 하고 그 몬스터를 앞면 수위 표시 또는 뒷면 수위 표시로 특수한다. 이 카드가 효과로 묘지로 보내졌을 경우 서로 묘지의 카드를 합계 세 장까지 대상으로 해서 그 카드를 제외한다. 아, 뭔가 기억난다. 마듀에서 얘한테도 좀 많이 당했던 것 같은데. 아, 진짜 묘지의 카드 제외당하면 진짜 너무 짜증난다고. 어 그리고 레 섀도르 인카네이션. 자신 묘지의 섀도르 몬스터 한 장을 대상으로 해서 그 몬스터를 앞면 수위 표시 또는 뒷면 수위 표시로 특수한다. 자신 묘지에서 이 카드와 섀도르 카드 한 장을 제외시켜서 이 아이 효과 중 하나를 선택해서 발동할 수 있다. 자신 필드의 뒷면 표시 몬스터 한 장을 골라서 앞면 수위 표시를 하거나 자신 필드의 앞면 표시 몬스터 한 장을 골라 뒷면 수위 표시를 한다. 어 그리고 이 뒤부터는 노멀 카드네요. 노멀 카드는 그냥 빨리빨리 넘길게요. 하나하나 읽기 입이 너무 아파가지고. 섀도르 팔콘, 섀도르 고슴도치, 섀도르 리저드, 섀도르 드래곤, 섀도르 비스트, 섀도르 하운드, 예 섀도르 셰피라나가, 을 섀도르 셰피라르츠. 오, 그리고 카오스 솔저 개벽도 있네요. 오. 아이쿠. 그리고 용암마신 라바골렘, 조노치 파이어, 그리고 다크함드 드래곤. 아, 다크함드 드래곤 저 진짜 좋아했던 카드거든요. 어 그리고 페어리테일 백설. 아, 너무 귀엽고. 어 그리고 엔터메이지 트릭크라운, 종말의 기사, 라이트로드 아처페리스, 초전자 터틀, 매스매티션, 크리밴디트, 페로페로 케로베로스, 영래의 저주, 엘 섀도르 퓨전, 네페 섀도르 퓨전, 그리고 최강의 융합카드 초유고, 인스턴트 퓨전 아직까지도 엄청 많이 쓰이죠. 어둠의 유혹, 너무 현명한 매장, 리빙 파슬, 탐욕의 항아리, 해피의 깃털. 아, 해피의 깃털이 노멀로 수록돼 있네. 그리고 섀도르츠, 불길한 그림자 게임, 풀 섀도르 아이온, 방황의 바람, 깨어나지 않는 악몽, 네크로 퓨전, 서브테러의 계승, 엘 섀도르 웬디고, 엘 섀도르 아노마릴리스, 섀도르 네피림. 자, 구성은 대충 이런 식으로 돼 있네요. 오, 되게 좋네요. 여러가지 범용 카드들도 많이 들어가 있고. 자, 오늘은 이렇게 리버스 오브 섀도우를 한번 뜯어봤는데요. 어, 확실히 되게 좋은 제품인 것 같아요. 티어 성능이 섀도우를 이렇게 그냥 스트럭처 덱 하나 얻으면 대부분 얻을 수 있고, 그리고 여러가지 범용 카드들도 되게 많고, 이제 앞으로 티아라멘트랑 스프라이트가 좀 많이 날뛰는 상황일 텐데 그때 티아라멘트에서 섀도우를 좀 많이 쓸 거거든요 아마. 그리고 네피림이랑 미도라시 신규 일러스트도 되게 예뻐가지고 만약 섀도우 덱에 관심이 있으시거나 아니면 뭐 관심이 없더라도 얘네는 사서 손해가 없거든요 사실. 저도 잘 모르고 있다가 이번에 재판된 거 알아가지고 바로 구매해봤는데 확실히 구성도 좋고 마음에 드네요. 대만족. <laughs> 자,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 저는 다음에 새로운 제품이나 아니면 새로 재판된 제품이 또 나오면은 그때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할게요. 안녕.